How's it going, everyone? 안녕하세요. 리얼오픽의 진쌤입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어, 리얼오픽의 초급 강좌인 아이엘에서 im1 이 등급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학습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단순하게 이 리얼 오픽에 대해서 초급을 난 들을래 하고 막연하게 들으시면은 나중에 굉장히 어, 방대한 시간이 걸릴 수도 있잖아요. 저희의 모토는 뭐죠? 적은 양을 암기하고 짧게 공부해서 굉장히 빠르게 등급을 획득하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불분명한 학습 방법은 저희는 주지 않아요. 명확한 학습 방법을 전수해 주기 때문이죠. 자, 들어가 볼게요. How to study, 어떻게 공부를 하냐. 일단 우리는 현실을 직시하고 내가 지금 어느 위치에 있고 어떠한 등급을 딸 것이다 라는 걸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크게 봐서는요, 오픽은 Novice, Intermediate, Advanced 이렇게 크게는 세 개, 세 개로 나눠졌고요. 그게 세분화해서 이렇게 쫙 펼쳐져 있습니다. 보면은요, Novice, Low, Medium, High 해서 우리는 약자를 쓰는데 가장 이제 낮은 등급으로는 엔에이치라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여러 어, 공부를 하고 시험을 봤는데 엔에이치가 나오셨던 분들도 있을 거예요. 분명 어떠한 문제가 있었겠죠. 그냥 무분명한 뭐 스크립트 암기를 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았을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엔에이치라는 등급은요, 가서 그냥 열다섯 개의 문제를 숨만 쉬고 나와도 나오는 <laughs> 점수예요. 그냥 허, 이렇게 해도 나오는 점수예요. 굳이 공부할 필요가 없겠죠. 그쵸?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리얼오픽에서는 어, 엔에이치는 나올 일 없을 거고요. 그 바로 위인 il 그리고 그 바로 위인 im, 얘가 일, 이, 삼으로 구분되어 있죠. 그래서 아이엘에서 im1 얘네를 어떻게 하루 만에 따는지를 여러분들한테 학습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한테도 부탁이 있어요. 뭐냐면 암기는 타협의 대상은 되지 않아요. 하지만 암기는 어느 정도다? 자, 묘사라는 유형에서 열 줄, 경험이라는 유형에서 열 줄, 롤 플레이라는 유형에서 열 줄, 합이 몇 줄? 삼십 줄입니다. 어느 정도, 아, 그거 너무 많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다른 시험도 너무 힘드실 거예요. 이 정도의 암기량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케이? 하루 만에 딸 수 있는 방법. 자, 물론 다 보셔야지 알겠지만 시간적으로 여러분들도 어 그러면 나는 몇 시간은 적어보고 뭐 하고 스케줄을 짜셔야 되잖아요. 가장 이상적인 방법은요, 하루를 통틀어 가지고 여러분들은 얘를 그냥 어, 리얼 오픽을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바로 다음날 가서 시험 보시는 거. 그게 제가 제일 추천드리는 방법이고 오프라인 학생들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IL, 아이엠원은 하루에도 충분하다. 오리엔테이션이에요. 우리 강의 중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이유는 여러분들이 나중에 들으시면 알겠지만 타 오픽과 진짜 녀석들 리얼 오픽은요, 현저하게 다릅니다. 접근 방식 자체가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명확하지 않고서는 그냥 바로 이거 건너뛰고 묘사로 들어오면 헷갈릴 수도 있어요. 굉장히 빠른 shortcut이라고 하죠. 지름길을 선택해서 가려면은 지도를 잘 봐야겠죠. 마찬가지로 우리는 필요합니다. 자, 우리는 유형의 목숨을 걸어요. 다른 오픽은 그러죠. 야, 이게 나올 거면은 이런 질문이 나올 거야. 그 질문에 맞는 답은 요거니까 너가 할 일은 이거를 외우면 돼. 이거를 굉장히 많이 가르쳐 준다는 얘기예요. 학습자들 입장에서 그럼 어떠죠? Thank you. 백 퍼센트 이해했어요. 만족해요. 집에 가서 뭐 하죠? 암기하겠죠. 되나요? 안 되죠. 그쵸? 우린 그런 구도로 나가지 않아요. 뭐가 나오든지 간에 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는 나오는 유형은 정해져 있습니다. 걔네가 가장 큰 게 묘사, 경험, 롤 플레이 이렇게입니다. 묘사요. 난이도 삼, 사 기준으로 IL, 아이엠 원 따는 우리의 지금 현재로서요. 네 문제 나오고요. 다섯 문제 나오고 세 문제 이렇게밖에 안 나옵니다. 자, 얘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여러분들한테 세뇌시키는 오리엔테이션 강좌 될 거예요. 그리고 나서 묘사 열 문장 이거 외우세요 하고 끝나요. 그러면 한 십 분, 십오 분밖에 안 되겠죠. 그리고 그 묘사를 가지고서는 이런, 이런 질문이 나오면은 이렇게 써보고 저렇게 써보고 하는 그런 답변 만들기 강좌가 들어갈 거예요. 여기에서 이 열 개의 문장에다가 여러분들 본인 실력이 너무 낮더라도 그 문장 끄집어내서 쓸 수 있는, 내가 내, 다 내려놓고 나도 쪽을 다 팔면서 여기서 연기하면서 미친 듯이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하자 하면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저의 영어도 낮추면서 훈련으로 미친 듯이 보여줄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눈높이를 맞추면서 아, 오케이, 나도 저렇게 하면 되겠다 라고 어, 여러분들한테 전수를 해드릴 겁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을 어, 낮게 평가하는 게 아닙니다. 다 등급이 낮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많이 공부할 필요가 없어요. 그쵸? 자, 그리고 나서 세부 묘사도요. 우리가 배운 묘사의 문장으로 어떻게 갈 수 있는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여기까지 가면 한 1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걸릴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는 경험을 배워요. 경험에서는 과거 시제를 쓰는 거를 조금 집중을 해드릴 거고 마찬가지로 십 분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답변 만드는 거를 막 여러 가지를 쓰는 거를 알려드릴 거고요. 여기서 열 줄을 배웠지만 우리는 위에 열 줄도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스무 줄을 가지고 들어가게 될 거예요. 학생들은 그러겠죠. 어, 그러면은 중복이 돼도 되나요? 상관없습니다. 문장의 중복은 오케이. 스크립트, 암기한 스크립트의 중복은 엔에이치.
알겠죠? 자, 여기까지 이렇게 경험까지 오게 되면은 이제 한 두 시간 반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우리가 암기한 것들, 연습한 것들을 토대로 해서 롤 플레이를 들어가는데 롤 플레이도 우리는 열 줄이에요. 그쵸? 굉장히 롤 플레이부터 돌발까지는 현저하게 빠른 속도로 진행이 되고 아마 한 사십 분 정도면 끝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시험 준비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리고 끝이에요. 즉, 한 사, 세 시간에서 세 시간 반 정도 분량이면은 여러분들은 이 IL IM 원 리얼오픽 초급 강좌를 전체 다 시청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은 막 열심히 리얼 오픽에서 여러분들한테 방대한 자료를 드린다고 했잖아요. 일단은 모든 모의고사의 엠피쓰리 파일을 다 드립니다. 어떤 유형이든 어마어마하게 많이 드리고요. 초급, 중급, 상급 다 포함해가지고는 아마 한 뭐 한 삼사백 개 정도가 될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초급에만 집중합니다. 아마 한 팔십 개 정도가 될 거예요. 굉장히 많죠? 여러 가지로 사용을 해보시면 될 거예요. 알겠죠? 그리고 나서 그 바로 다음날 시험을 보는 거, 이걸 가장 추천합니다. 불안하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제일 fresh할 때, 제일 외운 거 여기에 남아있을 때 가서 보는 게 낫고 그렇게 해도 되는 등급입니다. 저 믿으시면 되고요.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이 믿었기 때문에 이번에 새로운 컨텐츠로 다시 여러분들한테 선보이게 된 겁니다. 알겠죠? 자, 열정 가지시고요. 타협의 대상이 없는 암기는 꼭 하시고요. 저는 여러분들과 강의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